안녕하세요. 예리 민, 만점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말랑이 소개, 팝잇 소개를 하, 해볼 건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먼저 얘는 얘는 문어 양면 인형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문어 양면, 양면 인형입니다. 그리고 얘는 그 플라스틱 pop it 있잖아요. 그 pop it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자, 그 다음 얘는 아이스크림 pop it이에요. 여기 자세히 보면 A, B, C, D 일, 이, 삼, 사 적혀있죠? 이렇게 영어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영어를 잘 배우면 영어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햇빛을 받으면 진짜 색깔이 변한 어몽어스 pop it이에요. 좀 미니미니합니다. 자, 이거는 원래 여기 기차 뿌뿌 여기 뭐 뿜어나오는 게 있었는데 그게 띄어졌어요. 얘는 기차 pop it입니다. 느낌도 완전 좋아요. 얘는 나비 pop it. 소리가 엄청 커요. 그 다음에 얘는 핑크랑 노랑 섞여있는 pop it. 그리고 옥수수 말랑이. 그 다음에 풍선, 풍선껌 부는 오리. 귀엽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걸 갖고 싶어 했어요. 이게 추잉, 추잉 볼껌이라는 건데 이게 진짜 제가 갖고 싶어 했어요. 근데 그 어떤 문구점에 그게 있어서 안성 문, 안성 땡땡 문구점에 이게 팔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뭘까요? 병아리일까요? 만두일까요? 짜잔, 만두입니다. 이따가 병아리도 나올 거예요.
느낌은 좋습니다. 제가 하도 만져서 그런지 느낌이 빠졌어요. 원래 얘는 헬로키티 말랑이에요. 얘가 처음에 안 여기 구매했을 이게 구매했을 때 구매했을 때 얘랑 같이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얘 기차 팝잇도 구매했고요. 같이. 자, 이거는 진짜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짜잔. 이거 퍼즐 팝잇이에요. 퍼즐 팝잇. 슉. 재밌어요. 이게 퍼즐. 자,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이거 옷 입히는 말랑입니다. 이렇게 옷 벗길 수도 있어요. 근데 옷 벗기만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세 가지가 더 남았는데 이건 말랑이 소개 일 탄에서 찍었던 예쁜 스피너 팝잇이에요. 그리고 얘는 복숭아 냄새 나는, 진짜 복숭아 냄새 나요. 어, 처음에는 복숭아 냄새 나지만, 엄청 나지만, 어, 좀 시간이 많이 지고, 어, 만 십일 개월이 됐다면, 십일 개월이 됐다면 조금 냄새가 나요. 그리고 얘는 눈, 눈이 제, 지워진 짠. 이거 말랑이. 자, 그리고 하나 더 공개할 게 있는데요. 옷 접고 다리 접고 옷 접고. 안녕하세요. 찬비의 찬이는 오늘은 자, 마지막으로 공개할 것은 심쿵란 개구리암 말랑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면 예쁜데요. 이 색은 진짜 계란 같죠? 이겁니다. 느낌도 좋아요. 느낌은 얘가, 얘가, 얘가 더 무거운 느낌이 나는데 얘는 가벼워요. 근데 여기 손등이 아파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나면. 그리고 아이고, 이건 느낌이 가볍기도 하고 느낌이 좋아요. 근데 얘랑 얘랑 섞였으면 좋겠어요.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 있는데 이건 말랑이가 아니고 책인데요. 짜잔! 이게 지금 오늘 산 거거든요. 좀 늦게 샀어요. 제가 원을 안 샀고 제가 국민이 태어난 게 보고 싶어서 민꼬발랄 공소시 오 살까 이거 살까 했는데 제가 민꼬발랄 공소시 오를 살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궁금하니까 또 그냥 이거 샀어요. 그리고 이혜림 있잖아요. 제 친구 중에서 이땡땡이 있는데요. 이씨예요. 자, 이건 B하고 이렇게 국민이 태어나는 순간을 이렇게 담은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딴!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출 국민이가 태어났을 때 국민이가 태어났죠? 자, 이런 거 제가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자, 이제 꽂아놓으러 가볼게요. 제가 안 그래도 만화책 많이 있어요. 이게 토깽이네 지구 일, 그 다음에 흔한남매, 흔한남매 이, 그 다음에 간니닌니 마법도서관, 마리아와 친구들 이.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책 네 권이거든요. 만화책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 말랑이 소개랑 책 소개를 해보는데요. 마지막으로 얘가 슬라임이에요. 자, 오늘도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토리 만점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